새로 나온 23 nominee 브루누 페르난데스 영입. 22 TOTS보다 스피드와 골결이 낮지만 다른 stat이 다 좋아졌다. 무엇보다 부패의 단점이었던 physical이 더 좋아진 23 nominee 부패? 카타르 시즌이랑 비교해도 확실히 physical이 더 좋아졌다. 역시 부패하면 바로 EZD가 맛있다. 그냥 서서 때려도 바운드 돼서 들어가는 미친 궤적. 그리고 23 nominee는 D슛이 더 맛있어졌다. 그냥 약발로 때려도 이렇게 강력하게 들어가는 부패의 중거리. 게다가 부들부들한 체감으로 연계까지 좋아졌다. 무엇보다 23 nominee의 특징을 보면 공미인데도 불구하고 크로스가 굉장히 좋아졌다. 물론 베컴보단 안 되지만 크로스 장애인 긱스와 똑같은 stat을 보여주고 있다. 거기에 early 크로스 특성까지. 만약에 실전에서 부패가 윙으로 가서 크로스를 한다면 래시포드는 헤딩이 좀 어렵지. 그렇다면 베고르스트가 원톱으로 나온다면 부패가 윙으로 가서 크로스를 올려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물론 게임에서는 베고르스트가 좀 그렇지만 좌우지간 23 nominee 부패 영입으로 더 강해진 나의 현역 맨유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 그럼 수고요.